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선고 이공이공 두 사칠팔 구이 판결. 사건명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및 영업정지 요청 결정 취소 청구의 소. 일. 구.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제이십육 조 제이 항에 따른 공정거래위원회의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 결정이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구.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법률 제일팔칠오칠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 하도급법이라 한다. 구 하도급법 제이십육 조 제이 항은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의 요건을 시행령으로 정한 기준에 따라 부과한 벌점의 누산 점수가 일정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로 구체화하고, 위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공정거래위원회는 구 하도급법 제이십육 조 제이 항 후단에 따라 관계 행정기관의 장에게 해당 사업자에 대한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 결정을 하게 되며, 이를 요청받은 관계 행정기관의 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사업자에 대하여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의 처분을 해야 하므로 사업자로서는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 결정이 있으면 장차 후속 처분으로 입찰 참가 자격이 제한되고 영업이 정지될 수 있는 등의 법률상 불이익이 존재한다. 이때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 결정이 있음을 알고 있는 사업자로 하여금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처분 등에 대하여만 다툴 수 있도록 하는 것보다는 그에 앞서 직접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 결정의 적법성을 다툴 수 있도록 함으로써 분쟁을 조기에 근본적으로 해결하도록 하는 것이 법치행정의 원리에도 부합하므로 공정거래위원회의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요청 결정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한다. 이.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위반을 이유로 시정명령 등과 그에 따른 벌점을 부과받은 갑 주식회사가 을 주식회사와 병 주식회사로 분할되었고, 정 주식회사가 갑회사의 사업부문 대부분이 이전된 을회사를 흡수합병하자 공정거래위원회가 정회사에 대하여 갑회사에 부과된 벌점이 정회사에 승계되었음을 이유로 관계 행정기관의 장에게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및 영업정지를 요청하기로 결정한 사안에서 위 처분이 위법하다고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선고 이공이삼 두 삼공팔삼삼 판결. 사건명 비영리 법인 설립 허가 취소. 일. 민법 제삼십팔 조에서 정한 비영리 법인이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의 의미 및 이에 해당하기 위한 요건. 그중 해당 법인의 행위가 직접적이고도 구체적으로 공익을 침해하는지 판단하는 방법. 법인의 설립 허가를 취소할 때 고려할 사항. 민법 제삼십팔 조에서 정한 비영리 법인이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란 법인의 기관이 직무의 집행으로서 공익을 침해하는 행위를 하거나 사원총회가 그러한 결의를 한 경우를 의미한다. 여기에 법인 설립 허가 취소는 법인을 해산하여 결국 법인격을 소멸하게 하는 제재 처분인 점. 민법 제칠십칠 조 제일 항. 제재 처분인 점 등을 더하여 보면 민법 제삼십팔 조에 정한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해당 법인의 목적 사업 또는 존재 자체가 공익을 해한다고 인정되거나 해당 법인의 행위가 직접적, 구체적으로 공익을 침해하는 것이어야 하고 목적 사업의 내용, 행위의 태양 및 위법성의 정도, 공익 침해의 정도와 경위 등을 종합하여 볼 때 해당 법인의 소멸을 명하는 것이 공익에 대한 불법적인 침해 상태를 제거하고 정당한 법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제재수단으로서 긴요하게 요청되는 경우이어야 한다. 나아가 해당 법인의 행위가 직접적이고도 구체적으로 공익을 침해한다고 하려면 해당 법인의 행위로 인하여 법인 또는 구성원이 얻는 이익과 법질서가 추구하는 객관적인 공익이 서로 충돌하여 양자의 이익을 비교 형량하였을 때 공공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보호하여야 한다는 점에 의문의 여지가 없어야 한다. 또한 법인의 해산을 초래하는 설립허가 취소는 헌법 제십 조에 내재된 일반적 행동의 자유에 대한 침해 여부와 과잉금지의 원칙 등을 고려하여 엄격하게 판단하여야 하고, 특히 국가가 국민의 표현 행위를 규제하는 경우 표현 내용과 무관하게 표현의 방법을 규제하는 것은 합리적인 공익상의 이유로 비례의 원칙, 과잉금지의 원칙, 비례의 원칙을 준수하여 이루어지는 이상 폭넓은 제한이 가능하나 표현 내용에 대한 규제는 원칙적으로 중대한 공익의 실현을 위하여 불가피한 경우에 한하여 엄격한 요건 하에서 허용될 뿐이다.
이. 갑 사단 법인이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상 접경지역에서 북한의 지도부나 체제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은 대북 전단지 등을 대형 풍선에 실어 북한 방향 상공으로 살포하자 통일부 장관이 위 전단 살포 행위가 접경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생명, 신체의 안전에 대한 위험을 초래하고 남북관계의 긴장 상황을 조성하는 등 공익을 해하였다는 등의 이유로 갑 법인에 대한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한 사안에서 위 전단 살포 행위가 일반적으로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에 해당한다고 쉽게 단정할 수 없음에도 이와 달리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